994번이죠. 이거 맞아요? 994번 보도록 합시다. 연속하는 두 자연수의 합이 43일 때 두 자연수의 곱이다 라고 했어. 일단 연속하는 두 자연수라 그랬으니까 미지수 설정부터 해봐야 되겠지, 그쵸? 뭐라고 잡았을까요?
X
x, x 플러스 1 혹은 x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잡으면 되겠죠.
1
X랑 x 플러스 1이라고 미지수에 잡아놓고 두 자연수의 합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요거랑 얘랑 더하라는 얘기지. 그 했을 때 합이 얼마야? 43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미지수 하나에 식이 하나니까 답이 나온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 내가면 되겠죠. X끼리 더하면 얼마입니까? 2x 플러스 1은 43이 나올 것이고요. 그러면 2x는 1 넘어가면 42가 나와서 x는 얼마입니까?
22
21이 나오겠죠. X가 21이라는 것은 얘는 얼마라는 얘기야?
20
22라는 거지. 곱이다라고 했죠? 21 곱하기 22 하시면 됩니다. 그죠? 21 곱하기 22. 이것도 선생님 잠깐 봅시다. 분배 법칙 이용해서 잠깐만 해볼까요? 분배 법칙 이용해서 무슨 뜻이냐? 22 말고요. 21을 쪼개보자. 교환 법칙 써서 22 곱하기 21을 쪼개서 합으로 표현해 주는 거야. 그러면 20 플러스 얼마입니까? 1이지. 그럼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한 다음에 더하면 되겠지. 어떤 느낌인지 이해가요? 그럼 22랑 22는 곱하기 편하잖아. 이건 암산으로도 되니까. 그럼 얼마입니까?
440
440이죠. 440 더하기 얼마입니까? 22죠.
22 아 2.
22랑 1이랑 분배하는 거니까. 그럼 얼마입니까? 462 이렇게 나오겠네. 답은 몇 번? 4번 이렇게 나오겠다. 이해가세요? 그 다음.